오늘은 안개가 많이 낀 날입니다. 지금 지묘동에서 동화사 방면으로 가는 진입로입니다. 저는 이 길을 특히 계절마다 너무 좋아하는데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도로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은 약간씩, 아주 약간씩 단풍이 드는 모습이 보이나요? 이 길을 통과해서 대구펜션 803 펜션으로 들어가는 전경이 되겠습니다. 이 자욱한 안개가 특히나 이 미대동 지역은 자주 또 많이 이른 아침에 있곤 합니다. 그래서 자전거를 타거나 이렇게 운전을 할 때 새로운 기분, 조금 평소와는 다른 기분을 느낄 수 있는 풍경들입니다. 터널을 통과해서 나오면 오늘은 안개가 껴서 이게 들판이 보이진 않는데 이제 조금씩 보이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이 확 튀어진 넓은 들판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길은 은행나무 길인데요. 가을이 되면 완전 노란 색깔로 바뀝니다. 이제 저희 동네로 들어가는 초입입니다.